재환아, 누나야. 누나는 돈 다 뺐다. 야호!
야호!
입사한 지 어느덧 삼 년이 된 꼬마 피디이고요. 이름은 김유진입니다. 사십사 층 지하던전에서 소울사이버대학과 오메가 스터디를 함께 만들고 있었습니다. 하, 하지만 끝났고요. 지금은 조금 자유를 찾게 된 꿀벌레 조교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우!
울쌤은 어디 갔냐고요? 도망갔어요. 이게 울프의 상승 곡선이야.
음. 네.
울프가 최근 여기를 찍었다 치면 내가 여기서 탑승을 한 거지.
음.
그러니까 단가 책정도 얼추 됐고
<laughs> 단가까지 나오나 오늘? <laughs>
<laughs> 단가 책정도 얼추 됐고 같이 타고 오!
음.
탑승감 좋구먼. 제가 소사대를 기획을 하면서 수많은 선생님 리스트가 있었어요. 그때 일 순위가 재환이었던 이유가 재환이가 옛날부터 국어 선생님이 꿈이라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 저기 강서구에 그 닭도리탕집 유명한 데 있거든요. 거기 데리고 가서 거하게 먹이고 누나, 누나랑 만다리만 찍자.
음. 그래서 먹이로 유혹했다.
맞습니다. <laughs> 원래 조련의 기본이 먹이로 유혹 아니겠습니까? 저희가 진짜 많이 끊어 찍어요. 그리고 재환이가 마이크 들고 첫 멘트 하기까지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을 웃다가 진정하고 들어가거든요. 딱 와. 딱 와가지고 하겠습니다.
음.
하고 한 십 분을 기다려야 돼.
아.
하다가 웃음이 터져요, 걔가. <laughs> 그러면은 같이 웃어줘야 돼. 아이고 재환아 웃기지. 지금 벌써 십 분 지났네. 아이고 그래, 다시 한번 가라앉혀볼까. 그럼 재환이가 뒤를 돌아요.
음.
뒤를 이렇게 돌아가지고 그러다가 또 가끔은 화장실도 가고 싶대.
음.
누나, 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도 돼요? <laughs> 그 가. 가면 십오 분 걸려. 그러면은 이제 한 이십오 분, 삼십 분 지나고. 그 <laughs> 재환아.
<laughs> 때리지 말고.
재환아.
<laughs>
이거 편집할 때 약간 꼭 깔아주실 거죠?
네, 깔아드릴게요. <laughs>
짠짜라짜 딴딴딴 딴딴 하면서 촥 하면서 재환아, 누나야. 너를 열일곱 살에 봤는데 이제 벌써 주식도 하는 큰 어른이 되었구나. 요즘 미국 주식이 아주 파란물인데 괜찮니? 누나는 돈 다 뺐다. <laughs> 재환아, 내가 너를 닭도리탕으로 유인해서 너 덕분에 호의호식하고 산다. 언제나 고맙고 대신 술은 누나가 다 사잖니. 항상 건강 챙기고. 응, 건강 챙겨야지.
내일 보자.
내일 보자. 안녕.
어, 아, 돈이 들어왔네.
어, 뭐야? 어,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이러고가. <laughs> 아이고,
도네가 갑자기 여기서. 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
임?
아이고 감사합니다.